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임팀장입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역세권 도보 10분, 총 10개 동으로 940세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자, 재건축 추진 중인 아파트로 재건축 추진위원회가 결성되어 있는 아파트 매물입니다. 자, 공급은 30.81평, 전용은 25.68평, 대지는 12.5평, 방 3개, 화장실 1개, 통베란다 1개, 작은 베란다 1개가 있는 매물입니다. 자, 아파트 관리비는 연평균 해당 평수 17만 7천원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그 가칭 추진위원회 회의 전문도 엘리베이터에 붙어 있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추진 상황은 동의서를 받고 있는 듯 합니다. 동의서를 받고 있는 듯 하고요. 아파트는 재건축 신청 대상물이 확정이 되어서 추진위원회를 구성을 하고 재건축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위치 설명 드리겠습니다. 자, 인천 수인선 숭의역에서 도보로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도보 10분 거리에 인하대 병원도 위치를 해 있습니다. 대형 병원이죠. 인하대 병원도 위치를 해 있고, 그 도보 통학거리에 초등학교도 위치를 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인천대로 구경인고속도로죠. 차량으로 5분 내 진입이 가능하여 교통 조건 또한 훌륭합니다. 자, 촬영해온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자, 아파트 단지 주차장이고요. 1가구당 1주차가 가능합니다. 자, 오늘의 매물은 총 15층 중 12층에 있는 매물입니다. 자, 주차장 전경을 보셨고요. 자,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라인별 두 세대만 있고요. 엘리베이터는 두 세대만 이용을 하죠. 자, 현관 전입부입니다. 망입 중문이 보이고 신발장이 있습니다.
자, 신발장은 3도어 신발장으로 높이도 높고 넓이도 넓어서 신발 수납 공간은 충분하십니다. 자, 신발장 안쪽에 거울도 붙어 있어서 외출하시기 전 거울도 보실 수 있게끔 이렇게 센스 있게 거울도 하나 붙여 놓으셨습니다. 3도어 신발장이었고요. 자, 슬라이딩 망입 중문입니다. 자, 겨울철에는 난방, 여름철에는 냉방, 에어컨 중문 설치로 여름엔 더 시원하게, 겨울에는 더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기본 수리가 되어 있어 깔끔하고 깨끗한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아주 깔끔하죠. 자, 처음으로 보실 곳은 방 3개 중에 가장 작은 작은 방입니다. 웬만한 집의 중간방 정도 사이즈의 방이 오늘의 매물의 이곳은 제일 가장 작은 방입니다. 자, 작은 방엔 붙박이장도 있습니다. 자, 붙박이장도 있어서 이불이나 아니면은 옷가지 등을 수납할 수가 있게끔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웬간한 집의 중간방 정도 사이즈가 오늘의 매물에서는 가장 작은 방이었고요. 자, 베란다를 보시겠습니다. 작은 베란다고요. 이 작은 베란다는 쓰시는 분이 통베란다도 반대쪽에 있으니까 쓰시는 분이 알아서 용도에 맞게끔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베란다 기준 북동 방향으로 막힘이 없이 채광은 100% 들어옵니다. 자, 다른 동들도 보이시고요. 밑에 주차장도 보이시고요. 수납 공간으로 쓰셔도 될 듯 하고요. 안 쓰는 거 이렇게 갖다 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 반대쪽에 또 통베란다가 있으니까 작은 베란다는 그냥 활용도 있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주방 공간을 보시겠습니다. 주방 공간이고요. 자, 이쪽은 냉장고 자리입니다. 용량이 큰 양문형 냉장고도 충분히 들어갈 넓이의 냉장고 자리고요. 기역자로 된 싱크대입니다. 근데 수납 공간이 어마어마하게 많아가지고 수납 천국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수납장이 아주 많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주방 용품이나 그런 것들을 많이 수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수압은 약간 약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요 수전을 좀 바꾸시면은 수압은 더 세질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 실생활에 못 쓸 정도의 수압은 아닙니다. 여기 작은 창문도 있어서 환기와 냄새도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입니다. 자, 세탁기도 이곳에 놓으실 수 있어서 세탁실로도 사용 가능한 공간입니다. 자, 보일러 시공일은 2002년 1월에 시공을 한 보일러입니다. 매수 후에 점검 또는 교체를 하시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곳에 보시면은 수전이 여기도 있고 요 부분에도 있고, 그 다음에 자, 요렇게 수전이 요쪽에도 있고 요쪽에도 있습니다. 자, 세탁기는 요쪽에 요렇게 놓으시고 수전은 요쪽 거를 이용하시거나 이쪽 거를 둘 중에 하나 마음에 드시는 걸 이용을 하셔가지고 세탁기는 이곳에 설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탁기는 이곳에 요렇게, 세탁기는 요렇게 설치를 이곳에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일러실에서 봐도 막힌 곳이 없이 뻥 뚫린 아파트 부기는 하나 뻥 뚫려서 답답함은 없습니다.
수납천국 주방 공간을 지나고 그 보일러실 바로 옆에 있었던 중간방을 보시겠는데요. 이 중간방도 엔간한 작은 소형 평수들의 안방 크기예요. 평수가 25평, 전용이 25평 정도 나오다 보니까 중간방이 소형 평수의 안방 넓이만큼 넓습니다. 보셔도 중간방인데도 아주 넓게 빠졌죠. 욕실 겸 화장실이고요. 타일이 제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안 드는 타일이에요. 조금 어지럽다고 해야 되나? 하여튼 제 개인적인 취향은 타일이 아니고요. 수리를 하셔도 되고, 근데 굳이 수리를 안 하셔도 깨끗한 화장실입니다. 쓰시는데 불편함 없으시고 이 정도 깨끗함이면은 그냥 돈 안 들이시고 그냥 사용을 하셔도 될 법한 화장실입니다. 다만 타일은 제 개인 취향이 아니라서 타일이 마음에 안 들 뿐이지 화장실 상태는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수리는 굳이 안 하셔도 되고요. 오늘의 매물의 메인 큰 방입니다. 방이 어마어마하게 넓죠. 12자 장롱도 들어갈 것이고 퀸사이즈 침대, 화장대, TV장, 원하시는 거 다 들어 놓으셔도 충분한 공간 활용이 가능한 메인 큰 방입니다. 제가 카메라로 찍어서 그렇게 커 보이지는 않는데 실제로 가서 보시면은 안방 메인 이 큰 방이 엄청 넓어요. 그러니까 들여놓고 싶으신 거 다 들여놓으셔도 될 법하게 아주 넓은 메인 큰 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공간은 거실 공간이에요. 거실 공간이고요. 이쪽 편으로 소파를 놓으시고 이쪽 편으로 소파를 이렇게 설치를 하셔도 누가 손님이 들어오거나 했을 때 눈 딱 안 마주치고 여기서 계실 수 있을 그런 위치고요. 요 중문 설치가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여기 벽을 하나 또 세워놓음으로써 또 프라이버시가 또 지켜지니까요. 소파는 이쪽에 설치를 하시고요.
뭐 4인용, 5인용 뭐 충분히 들어갈 넓이고요. 반대쪽 거실 벽면 쪽에는 뭐 거실장을 저렇게 놓으시고 에어컨은 이쪽에 세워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요 거실장은 쓰셔도 되고 파기를 하셔도 되고 치워달라고 하시면은 치워드립니다. 그리고 뭐 새로 뭐 장을 하나 놓으시고 여기다 뭐 TV를 놓으신다거나 아니면은 벽걸이로 TV를 이렇게 설치를 하시고 장을 없애버리셔도 되고요. 거실 공간도 꽤 넓어서 공간 활용은 마음대로 하셔도 뭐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거실 공간은 넓으니까 뭐 활용은 하시는 분 마음입니다. 자, 통베란다를 보시겠습니다. 베란다가 아주 넓습니다. 앞뒤로 보시면은 아주 넓죠. 폭도 넓고 길이도 넓고요. 자, 그리고 숨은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자, 베란다 끝쪽에 보시면은 창고도 이렇게 있어서 안 쓰시는 물건이나 뭐 버릴 수 없는 물건들 뭐 그런 거는 요 창고에 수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통베란다가 아주 넓습니다. 빨래도 위쪽에 보시면 건조대 있고요. 건조대에다 빨래를 널으셔도 채광이 막힌 곳이 없어갖고 채광이 아주 잘 들어오기 때문에 빨래 건조하시기에도 수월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쪽 통베란다 기준으로 남서 방향입니다. 남서 방향으로 막힌 곳이 없어 채광 100%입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뭐 다른 동뷰긴 하나 막힘이 없어서 답답함이 없으십니다. 자, 재건축 추진 중이라 조금씩 시세가 상승하고 있는 매물이고요. 그 매수 후 투자 목적이시 전세는 2억 1천만 원 정도 가능해 보이시고요. 그 월세는 2천에 70만 원 정도 가능해 보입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